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십삼 일 광주를 방문해 노무현의 길을 걸으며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정신을 되새겼습니다. 노무현의 길은 광주시가 지난 이천십일 년 지정한 길로 지난 이천칠 년 노 전 대통령이 시민들과 함께 등반했던 무등산 증심사 장불재 구간을 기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김 지사는 이날 노무현재단 광주지역위원회 및 광주시민회 관계자 백여 명과 함께 무등산 노무현길 일부 구간을 걸었습니다.
노무현 정신 기리기 위해서 노무현 길을 오늘 이렇게 걷게 어, 됐습니다. 어, 이곳에서부터 시작되는 그런 열화와 같은 어, 노무현의 제이의 기적으로 어, 반드시 이기는 길 그리고 새로운 길 만드는 다짐을 어, 하기 위해서 이곳에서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앞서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이날 오전 열 시 국립 오일팔 민주묘지를 참배하면서 광주 방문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김 지사는 방명록에 광주의 영령이시여, 내란을 종식하고 이기는 민주당으로 제칠 공화국을 열어갈 수 있도록 힘을 주소서라고 적었습니다. 이어 오일팔 민주항쟁 추모탑에서 헌화와 분향을 마친 후 이한열 윤상원 열사 묘역 및 경기도 출신 열사들의 묘역을 찾아 추모했습니다. 김동연 지사는 민주묘지를 나서며 지역 언론인들과 만나 내일 광주 경영자총협회 강연 요청이 있어서 왔다. 늘 정치하면서 광주 정신으로 시작하자는 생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광주에 올 때마다 오일팔 민주묘역도 찾고 그때의 뜻을 새기고 다시 한번 초심을 다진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민주당이 정권 교체를 이끌기 위해서는 더 큰 민주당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이 아니고 민주당의 이재명, 민주당의 김동연, 민주당의 어, 김경수, 민주당의 김부겸 다 같이 이렇게 더 큰 민주당으로 어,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을.
아울러 김 지사는 정권 교체만으로는 안 된다. 이번 계엄과 내란을 막기 위해서 형형색색의 응원봉을 가지고 우리 시민들이 나왔듯이 이제는 빛의 혁명을 위한 연대가 필요하다. 우리 빛고을 광주에서부터 그런 빛의 혁명을 끌어내는 연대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제칠 공화국에 대한 구체적인 구상도 밝혔습니다.
지금 그 팔칠 체제 이제 그 시효를 다 했습니다. 더군다나 어, 이 계엄과 내란, 내란 사태까지 예, 벌어지는 어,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이제는 제칠 공화국으로 새롭게 출발해야 합니다. 어, 제칠 공화국을 만드는 데 있어서 우리 빛의 연대, 민주당만으로도 부족합니다. 다양한 가치를 가진 정치 세력, 심지어는 우리 깨어있는 시민의 힘까지 함께 제칠 공화국을 만드는 데 힘을 모아야 합니다.
이후 김 지사는 민주묘지 참배에 이어 광주 지역 언론인들과 오찬을 한 후 오일팔 버스에 탑승, 광주 시민과 소통했습니다. 이어 엘에이치 광주 전남지역본부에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유가족협의회 사무실을 찾아 박한신 대표 등 유가족 다섯 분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김 지사는 희생자 애도와 함께 유가족을 위로하는 한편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